자, 테스트 주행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한 방에 시동 잘 걸리고요. 그리고 역시나 정숙합니다. 떨림이나 진동 전혀 없고요. 그리고 미션 튀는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깨끗하고 투명한 딜러 카독TV 이황입니다. 저희 카독TV에서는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매일매일 영상 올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렉서스 하면 아직도 정숙함의 대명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킬 차량은 렉서스 럭셔리 세단 원조 강남 소나타로 엄청난 판매량과 명성을 높였던 ES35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신차 출고 때부터 지금까지 서초 서비스센터에서만 관리해온 차량이고요. 수리 내역서가 저희한테 아직까지 있습니다. 그 내역서 영상으로 띄워드릴 거고요. 이 차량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천천히 보러 가실게요. 차량 스펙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렉서스ES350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11년 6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64,861km고요. 당연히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고요. 저희 차량 판매 금액은 1,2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 보실게요. 차량 색상은 은색이고요. 자, 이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본넷 보시면은 돌팀이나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만 봐도 정말 깨끗해요. 백화 현상이나 습기 현상 전혀 없고요. 그리고 내려오면 전방 감지기, 그리고 하단 부분 깔끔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휠 보여드릴게요. 휠도 주차 개수가 전혀 없어요. 아, 여기 조금 있네요. <laughs> 여기 조금 있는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휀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문, 뒷문, 문콕 전혀 없고요. 이쪽에 조금 한두 개씩 있긴 한데 거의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뒤쪽 휠 뒤쪽 휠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네, 한 75% 이상 남았습니다. 자, 후면부 넘어갈게요. 후면부도 이 테일 램프 어디 깨진 거나 금 간 곳 전혀 없고요. 이쪽도 네, 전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감지기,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으로 가서 보시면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까지 깔끔한데 도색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살짝, 네, 아주 살짝 울긴 하는데 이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티는 안 나요. 그리고 뒤쪽 휠 주차개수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앞쪽 휠도 보시면 지금 군데군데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10년 된 차치고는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자, 그럼 실내 보러 가실게요. 자, 실내 보실 건데요. 실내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등급이 높아요. 프리미엄인데요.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들어가서 접이식 백미러, 그리고 핸들 전동 보이시고요. 밑에 내려가면 커튼 이렇게 보입니다. 자, 시트 보여드릴게요. 시트는 세월의 흔적은 조금은 있어요. 약간의 이 주름이나 갈라진 곳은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상당히 훌륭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내려오면 전동 시트 들어간 걸 보실 수 있고요. 3포크 우드 핸들로 왼쪽에는 볼륨 버튼, 오른쪽에는 크루즈와 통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64,688km고요. 실키로수 정확합니다. 올라가서 하이패스, 그리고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자, 중앙 보시면 디스플레이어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내려오면 오토 에어컨, 그리고 CD 플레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자, 왼쪽에만 살짝 이 주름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2열 넘어갈게요. 자, 2열 보시면요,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ES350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 냄새 전혀 안 나고요. 그리고 위에 올라가시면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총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다 보셨는데요. 이 차량이 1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연식 대비 상당히 키로수가 짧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량 관리 상태인데요. 이 전차주분께서 130회 이상 서초 서비스센터를 방문하셔갖고 차 상태는 정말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000만원대 수입차 중에서는 이런 컨디션 차량 보시기 힘드실 거예요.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조건 정리 해드릴게요. 11년 6월에 등록한 ES350 프리미엄이고요. 64,861km입니다. 당연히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저희 차량 판매 금액 1,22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ES 보여드렸는데 내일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